대파, 대파, 참치, 라면, 그리고 밥. 이거면 끝. 네, 일단 라면부터 뽀개줄 거예요. 자, 소스는 절반, 절반만 쓸 거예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손으로 냄새 좋다. 몽글몽글 할 때까지 해줄 거예요. 몽글몽글. 자, 이때 밥 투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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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Move move move. 밥, 내 밥, 밥 투하. 자, 이때 살짝 굴소스까지 넣어주면 좋아요. 밥 펴지면 굴소스 넣을게요. 야, 응? 파랑 계란만 넣어도 와, 이게 꿀, 군침 돈다, 군침 돌아. 나 오늘 진짜 너무 배고프거든요. 자, 그리고 살짝의 굴소스. 굴소스는 한 숟갈, 대충 한 숟갈이에요. 자, 이 정도. 소리 죽인다. 음. 야, 이거 라면 안 넣고 이대, 이대로만 넣어도 맛있겠는데? 아, 진짜 꿀맛이겠는데? 자, 하지만 여지없이 라면 넣어줘야 되죠. 자, 이제 라면 넣을 거예요. 라면 싹싹 긁어서 이거 볶아주면서 참치도 조금 넣어줄게요. 참치.
참치도 절반, 절반 다 넣을래. 전 참치 좋아하니까 다 넣겠습니다. 참치 넣으면서 볶아줍니다. 아, 소리, 소리 예술, 소리 예술. 제가 살짝 기름 좀 더 부어줄게요. 맛있겠죠? 소리만 들어도 이게 자극적이야. 참치 냄새도 구수히 올라오고, 신라면 냄새도 나고, 굴소스 냄새도 나고, 지글지글 보글보글 보글보글한 아닌가? 일단 맛 한 번만 볼까요? 음, 굴소스 좀 더 넣어도 되겠다. 굴소스 조금만 더 추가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다 위에서 꾹꾹 담고, 성공할 수 있을까? 한 번에? 모양 이쁘게 될까? 될까? 딱, 딱. 자, 이제 아무지. 자, 이제 완전 다 눌러 담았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, 둘, 셋! 오호, 맛있게 됐어, 맛있게 됐어, 맛있게 됐어. 어허. 바로 우뚝 서버렸죠. 자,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밑에 계란부터. 아, 이게 몽글몽글해서 존나 맛있을 것 같아.
음. 야. 음. 그러니까 매콤하면서도 참치맛도 엄청 많이 들어간다. 아니, 라면 스프 넣어가지고 엄청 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짜네. 굴소스도 두 개나 넣었는데, 두 숟가락이나 넣었는데, 약간 이거 우리 어렸을 때 모래상, 모래성 이렇게 쌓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해서 깃발 떨어지는 사람이 지는 거, 바로 지는 거. 아, 이 정도면 괜찮나? 안 진 건가? 맛있다. 어, 라면이 들어갔다 생각 하나도 안 나요. 라면 아까 잘게 이렇게 뽀개서 넣었잖아요. 라면 맛 하나도 안 나. 그냥 약간 매콤한 볶음밥 느낌? 아, 괜찮네 이거. 음, 맛있어요. 모래성은 이미 끝났다. 아, 뜨거! 음! 아! 에이! 네, 털어넣기. <laughs> 아, 이거 맛있어서 이거 싹싹 다 긁어 먹게 되네. 음, 완벽한 스킬이야. 야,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약간 이거 초간단 레시피인데 이건 생각나면은 한 번쯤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맨날 난 다 맛있다 하는 것 같아.